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테슬라와 엔비디아 차트 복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테슬라 차트입니다. 어저께도 어, 그저께랑 비슷하게 어, 살짝 내려왔다가 기준선을 지지하고 다시 올라왔어요. 어, 살짝 이제 좀 옆으로 이제 기어주다가 어, N자로 딱 올려갔어요. 네. 사백사십 불을 가니까 가, 어, 딱 가진 못했지만 근접하니까 저항이 거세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눌려주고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음, 가지 못했어요. 또 외봉이야. 그저께도 이랬거든요. 어, 결국 또 외봉이었는데 이게 내려오니까 살짝 올라가도 밀리고 살짝 올라가도 <laughs> 밀리고 계속 밀렸어요. 어, 결국 여기까지 왔죠. 음. 이때가 이제 어떤 때였냐면 음, 열두 시 반을 이미 지났어 가지고 음, 이때 제가 한 번 더 게시물에 올려줬어요. 어, 나스닥이 어, 뭐 보면 알겠죠? 나스닥이 요렇게 요렇게 이게 아니라 어, 요거죠. 네. 요렇게 찍고 있었던 음, 여기 이제 빗각을 네, 여기, 여기죠. 여기 어, 빗각을 딱 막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여기였죠. 여기 음, 이쯤이었어요. 여기. 음. 그래서 이제 아, 여기 정도 되면 오를 수 있다 음, 는 뜻으로 이렇게 그랬거든요. 그때도 테슬라가 네, 여기가 아니라 그때 얘가 여기였어요. 엔비디아도 저점이었고 음, 테슬라도 그래서 반등을 해주긴 했죠. 해줬는데 네, 여기서 네, 빗각 저항을 맞습니다. 네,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저항을 받더라고요. 기준선의 저항을 뚫지 못하고 여기서 다시 내려옵니다. 그럼 이제 여기 깨긴 하는데 네, 아마 이게, 이게 아마 받쳐줄 거예요. 음, 결국 채널 타고 내려온 거죠. 채널 타고 내려오다가 여기서 어, 사백이십이 점 오 불을 지지받고 음, 결국엔 반등 마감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어, 지금 오늘 프리장에서 엄청 떨어졌죠. 아까 거의 여기까지 왔던 것 같아요. 음, 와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프리장에서. 이게 뭐 안 좋은 악재들이 겹치고, 어, 하다 보면 이럴 수도 있죠. 네. 사백사십 불만 넣으면 되는 거였는데 그걸 못 뚫어줬어요. 네.
그리고 이제 요런, 음, 안 좋게 생각하는 view들도 있죠. 네, 아직 수익화가 잘 안 되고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거는 거의 너네 기대감 아니냐 다. 음, 아직 뭐 실적 나온 것도 없고 제대로. 하지만 실적 삼 분기는 잘 나올 겁니다. 네. 음. 요런 거에 대해서 약간 경고를 받았다. <laughs> 의심의 눈초리가 아직 있는 거죠. 네. 약할 때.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이제 푸틴이랑 통화한다라는 이제, 어, 소식이 들리자 올라, 올랐는데, 어, 에스엔에스 쓰니까 떨어졌어요. 그쵸? 좋게 작용해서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음, 올라가질 못했습니다. 뭐 조금 아쉬운 날이었어요. 네. 그래서 외봉이라서 이렇게 외봉 그 일 대 일로 딱 떨어졌어요. 네. 사백이십오 불. 음, 사백이십오 점 오 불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 그리고 여기 주요한 지지선들은 다 지켜주면서 마감을 하긴 했는데, 어, 프리장에서 떨어졌다. <laughs> 추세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운이. 네. 물론 지금도, 어, 옵션 분석 때 알려드리겠지만 아직 하락이 끝나진 않았어요. 하지만 저 부분을 이제 금요일 날 지켜주면서 오늘 이제 프리장 저점이 한 요 정도, 어, 뭐 요 정도 된다고 하면, 음, 여기는 이제 훼손하지 않으면서 어느 박스권 내에서 출렁거리다가, 어, 위로 마감을 해주면 그나마 낫다. 근데 이게 하락의 끝은 아니에요. 그렇죠? 어, 금요일 이제 지나고 주말 지난 다음에 월요일 왔을 때 또 이런 데서 이제 놀고 있을 수 있죠. 밑에서. 하지만 월요일에도 비슷하게 이렇게 간다. 그럼 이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자세한 건 옵션 분석에서. 엔비디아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도 외봉으로 죽었죠. 어, 처음에 기준선을 잘 지켜줬습니다. 공방을 열심히 했어요. 그러고 올라가서 얘는 보라색을 딱 왔어. 그쵸? 저항선 딱 왔어. 음, 여 위로는 못 갔고, 음, 또 내려오다가 이제 외봉으로 네, 꺾였죠. 일 대 일로 이제 정확하게 내려왔다가 이때도 나스닥이 네, 추세 하단 추세선 딱 맞고 올라갈 때였어요. 얘는 그래도 기준선 위로 올라와줬어요. 그쵸? 왜냐하면 이 친구는 이미 많이 내려왔잖아요. 엔비디아. 백팔십 불이면 많이 내려온 거죠. 음, 원래 고점 백구십오 불 이상에서 이제 신고가 썼었는데, 그리고 이제 다시 백팔십 불에서 쌍바닥 만들고 네, 올라와 줬습니다. 물론 아까 전에, 음, 쭉 내려와 가지고 네, 힘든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백팔십 불 근처에 있습니다. 네. 또 백팔십 불이에요. 네.
뭐 오늘 어떻게 될지는 음, 옵션 분석에서 더 자세히 하고, 일단 이 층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티에스엠씨가 이제 좀 잘 나왔죠, 매출이. 물론 이제 티에스엠씨는 살짝 밀리면서 마감은 하긴 했는데 요렇게 이제 상승 마감했다. 음, 그래서 변동성 확대는 되고 있지만 그래도 엔비디아 같은 경우 어저께 양봉으로 마감은 했어요. 네, 여기였었으니까. 음, 이 이상에서 마감했죠. 근데 얼마나 높진 않아요. 네. 그래서 아직 엔비디아가 이제 많이 내려와서, 어, 미리 많이 내려와서 이렇게 바닥을 긁고 있는 게 아닌가. 물론 이제 더 내려갈 수도 있지만, 음, 얘가 또 올라오면서 지수를 받칠 수도 있죠. 음, 지금 위험한 자리에 다들 있습니다. 다 넥라인에 있어요. 하지만 프리장에서 엄청 내려왔지만 다시 말아 올려, 올리고 있습니다. 네, 나스닥이. 그래서 마냥 안 좋은 것만도 아니다. 하지만 이제 금요일은 월물 만기일입니다. 오늘. 네. 금요일. 금요일 날 잘, 음, 저점을 지켜주면서 마감을 해주면, 음, 주말에 또 뭔, 뭔 일이 없으면 이제 다음 주에, 어, 또 공을 넘길 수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테슬라와 엔비디아 차트 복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